빰빰! 신년을 맞아 한 살 더 먹은 저는 이민웅입니다. 올해 계산을 해봤더니 제가 39 빼박켄트로 됐더라고요. 한국 나이로 39, 서양 나이로 37.
아홉수.
신년을 맞아서 요즘 네이버에서 토정 비결을 2월까지는 무료로 봐준다고 하는 그런 값진 소식을 들어가지고 한번 재미삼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사실 저는 아시겠지만 크리스찬이에요. 모태신앙이고 교회를 좀 열심히 다니고 저희 엄마 아빠도 되게 열심히 다녀서 저희 엄마 아빠가 이런 거 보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오해 없으시게 크리스찬이면 이거는 재미로 본다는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미일 뿐 전혀 제가 이걸 의지하지 않는다는 거를 그 많은 크리스찬들과 저희 엄마 아빠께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신년운세. 신년운세 남자 생년월일시 1982년 5월 31일 시 묘신가 보다. 오전 6시 태어났댔거든.
그러면은 힘들으셨겠네요, 어머님이. 새벽 내내 진통하시고 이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 엄마가 내가 어깨가 되게 진짜 어렸을 때부터 넓었거든. 그래서 내가 목이 얇고 어깨가 넓잖아. 어깨가 하도 넓어서 머리 나오고 한 타임 쉬었대. 그래서 어깨가 이렇게 넓은 거라고 아직까지 그렇게 강조를 하세요. 너는 나 때문에 지금 어깨가 넓은 거라고. 총운. 하늘을 밝게 비추는 햇살처럼 사람의 마음을 포근하게 감싸주고 정감 있게 사랑을 대할 수 있는 본인의 장점이 보이는 시기입니다. 이에 많은 고민 상담이 들어오거나 흰자타임 얘기인가? 당신 함께 시간을 보내려는 사람이 많을 수 있습니다. 간혹 시작하면 가급적 끝을 봐야 직성이 풀릴 만큼 열정적인 모습도 보이겠습니다. 열정적인 사랑의 감정도 생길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분야에 대한 호기심과 생각으로만 가지고 있던 것에 대한 실현 충동이 강해질 것입니다. 시도해볼 수 있는 것들은 가급적 많이 해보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새벽 캠프?
어?
그러네.
예년과 다르게 활발하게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 나 더 경제적인 활동을 얼마나 더 해.
뭐야?
이에 다른 애보다 특히 외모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장소에 맞는 패션에 신경을 더 얼마나 더 쓰라고.
더 해야겠네. 또 언박싱 또 <laughs> 저라 해야겠네.
자, 일단 애정운 한번 가볼게요. 자기 중심적인 경향이 강해져 색다른 모험을 해보고 싶은 시기가 옵니다. 연애를 한 지 얼마 안 된 사람이라면 또 다른 이성을 만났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좀 너무 뭉뚱그렸다.
평소에 이민웅은 바람둥이다. 사이언스 아니었어요?
바람둥이라기보다는 쉽게 싫증을 내는 스타일이랄까?
그게 바람둥이 아니야?
아, 그래. 달라. 아다르고 다른 거야.
직장은?
직장생활에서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직장 동료들이나 상사들에게 리더십을 인정받는데 단지 가끔씩 보여지는 가벼운 행동과 말로 인해 한껏 올려놓았던 이미지가 깎일 수 있으니 사소한 말과 행동에 유념해야 될 것입니다. 목표를 향해 가는 당신이 멋져 보일 때입니다. 설사 성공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최대한 패배자가 되진 않겠습니다. 안 맞네.
<laughs>
가벼운 행동과 말로 인해 한껏 올려놓았던 이미지를 잘 지키셔야겠네.
근데 그거는 맞는 것 같아. 이거는 조심해야지. 항상 말을 조심하겠습니다.
겸손하라고 했지.
<laughs> 겸손하라 했지. 2020년도에는
저요? 일단 몸 건강하게 하기. 지금까지 너무 나쁜 생활 습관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서 사실 작년 말에 좀 되게 많이 아팠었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병원 가보니까 잠을 너무 많이 못 잤고 그 다음에 술을 너무 습관적으로 마셨고, 너무 바쁘니까 저녁에 약속이 없는 날이 있을 수 있잖아. 스케줄이 없는데. 근데 집에서 쉬어야 되잖아. 근데 그게 그냥 쉬는 게 너무 아깝고 손해보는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뭐 약속 만들고 그냥 자지 않고 맨날 술 먹고 그랬었는데 그게 되게 몸을 망친 것 같더라고요. 그러지 말아야겠다는 좀 큰 결심을 하게 된 한 해여가지고, 또 올해는 뭐 하나를 꼭 해야겠다고 굳이 따지자면 빰빰스가 좀 많이 성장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1년도 다 돼가니까 이제 이 정도 됐으면 이제 좀 뜰 때 되지 않았어, 여러분? 소문 좀 내주세요. 그래도 한 5만 정도는 돼야 뭐 팬미팅도 하고, 그리고 우리 빰크들 기도 좀 살고 실버 버튼 정도는 좀 받아야. 그래서 약간 올해는 좀 그렇게 할 수 있는 한 해 됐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또 요즘은 정말 알다시피 사소한 실수 하나도 특히 이제 뭐 방송하는 사람들은 되게 큰 데미지를 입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조심하고 그래요. 소소하게.
연애는요?
연애요? 그 연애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사실. 연애는 정말 고섭같이 <laughs> 내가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팩을 들고 있어도.
내가 아무리 광 5개를 들고 있어도 5광 못하는 것처럼, 아무리 쌍피 3개를 들고 있어도 못 날 수 있는 것처럼. 아우 엄청 많이 났어. 짜증나. 뭐 계산해. 블루베리 프라푸치노? 아우 짜증나. 아우 짜증나. 연애도 그렇지 않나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마음 비우고 그렇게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에 거기에 오늘의 관상이라고 있는 거 보이세요?
네. 오늘의 관상. 됐어. 야, 뭐야, 짜증나네.
뭔데?
오늘의 관상. 필요 없는 것에 과도한 욕심을 부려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것까지 손해를 입을 수 있다. 당신을 키워드로 말해볼게요. 행복한 자신감. 20대 중반.
이게 무슨 소리야?
다시 해볼래. 좀 웃어야 되나? 또 나왔어. 좀 웃었거든? 당신이 신의 오른손에서 빠져나왔다고 생각하는 순간 왼손에 잡히고 만다? <laughs> 이게 뭐야? <laughs> 행복한 자신감 20대 중반. 똑같이 나왔습니다. 우와, 신기해. 나 옛날에 올렸던 기사 같은 게 막 나와. 다. 문제적 남자 기사. 되게 신기하다.
이것도 어때요?
야, 너 진짜 뭐 어려워 그거. 사람들이 뭐라 그러는데 진짜 뭐 어렵다고. 여러분, 그래서 제가 재미로 한번 봐봤는데 여러분 아시죠? 이런 운세는 그냥 재미로 봐야 되는 거. 그래가지고 막 또 제 친구들 보면은 막 오늘에 어울리는 색 이런 거 나와요. 그럼 또 무조건 그 색을 입어야 돼. 막 핑크 나오면은 막 그 없는 와중에 핑크 옷 입고 막 그러는데, 그렇게 휘둘리지 마시고 이제 살면 살수록 뭘 잘하려고 하는 것보다 뭐를 실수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막 뭐를 잘해야지라는 것보다 그냥 내가 취약한 부분에 실수하지 않게끔만 하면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39입니다.
이제 내년에 불혹이라고 하는 마흔이 되는데 마흔이 되기 전에 몸과 마음을 잘 가지런히 정리해서 저의 또 몸도 챙기고 제 주변의 사람들을 좀 챙기는 그런 뜻깊고 따뜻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사실 생긴 게 이래서 좀 많이 따뜻해야 되는데 그동안 그러지 못했거든요. 너무 독살맞게 산 것 같아서 올해부터는 좀 따뜻하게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년 운세 한번 봐봤는데 재미로 한번 봐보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신청 많이 많이 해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빰빰.